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매달리기 운동에 관한 여러 유튜브 영상들입니다. 이게 간단해 보이는데 어, 효과부터 주의점까지 정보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떤 영상에서는 뭐 회전근개 강화, 자세 교정, 심지어 키 크는 효과까지 있다고 하고 그 존 커시 박사 연구 같은 거요.
아, 네네.
또 허리나 어깨 통증이 어, 좀 나아졌다는 경험담, 뭐 쇠질연구소나 보통 사람을 위한 운동 채널 이런 데서 많이 봤고요.
그렇죠. 그런 후기들이 꽤 있죠.
그런데 또 에어런 홀싱 박사 같은 전문가는 이게 모두에게 좋은 운동은 절대 아니라고 음, 경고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을 좀 종합해서 매달리기의 진짜 효과는 뭔지, 특히 누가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매달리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꼽히는 게 바로 그 견인 효과인데요. 여러 채널 뭐 쇠질연구소나 트팽쌤, 일분 지식 몸 좀 아는 형 같은 데서 설명하듯이 중력 때문에 몸이 아래로 당겨지면서요. 그 척추마디 사이 공간이 일시적으로 좀 늘어나요.
아,
그러면서 디스크 압력을 줄여주는 원리거든요.
아, 그래서 매달리고 나면 뭔가 이렇게 쭉 펴지고 시원한 느낌이 드는 거군요. 약간 척추 스트레칭 같은?
네, 맞아요. 그런 감압 효과가 있는 거죠. 허리 통증이 딱히 없는 분들한테는 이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한테 다 좋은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아까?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특히 척추 불안정성이 있는 경우에 홀싱 박사가 지적하듯이 매달리기가 오히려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척추 불안정성이요? 그게 정확히 어떤 상태죠?
음, 쉽게 말하면 척추 마디가 정상보다 좀 더 느슨하거나 아니면 제어가 잘 안 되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그 쇠질연구소 영상에서 소개된 자가 테스트 같은 게 있어요. 엎드려서 등 근육에 힘을 뺀 상태에서 척추 특정 부위를 이렇게 눌러봤을 때 몸이 움찔하거나 통증이 느껴지면 좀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척추뿐만 아니라 그 어깨가 습관적으로 빠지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조심해야 한다고 여러 영상에서 강조하던데요. 쇠질연구소나 보통 사람 운동 채널 같은 데서요.
네, 맞습니다. 어깨 관절이 불안정한 경우에도 매달리기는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사실 매달리기보다는 그 케이블이나 밴드 같은 걸 이용해서 회전근개를 따로 강화하는 운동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럼 척추 불안정성이 좀 의심되는 분들은 매달리기 대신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자료 보니까 서울대 정선근 교수님은 걷기나 달리기를 추천하시던데요. 쇠질연구소에서도 언급했고요.
네, 맞아요. 걷기나 달리기를 통해서 허리 주변 근육이랑 디스크 자체를 좀 튼튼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 달리기 그룹 연구에서도 꽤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고요.
오.
걸을 때는 가슴을 펴고 약간 좀 당당한 자세 있잖아요. 그렇게 유지하면서 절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시작하는 게 좋고요. 둔근 운동, 엉덩이 운동을 같이 해주면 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특별한 문제가 없는 분들이 안전하게 매달리기를 하는 방법. 가장 기본이 그 dead hang이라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Dead hang. 말 그대로 진짜 죽은 듯이 매달리는 건데요. 팔이랑 어깨 힘은 완전히 빼고요. 오직 손아귀 힘으로만 매달리는 겁니다.
아, 힘을 쭉 빼는군요.
네. 몸통이랑 어깨가 중력 방향으로 그냥 쭉 늘어나는 느낌. 거기에 집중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 영상에서 이 기본 자세를 엄청 강조하죠.
주의할 점도 있겠죠?
그럼요. 몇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일단 점프해서 확 매달리지 않는 거. 특히 체중이 좀 나가시면 발판을 꼭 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흉곽을 너무 들어 올리거나 허리를 젖히지 않는 것. 목이 앞으로 빠지거나 너무 꺾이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립 잡는 법도 따로 있나요?
아, 네. 보통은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손등이 보이도록 잡는 overhand 그립을 많이 쓰는데요. 근데 그 일 분 지식 몸 좀 아는 형 영상 같은 데 보면 손바닥이 마주보게 잡는 뉴트럴 그립이 어깨 부담을 좀 덜 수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오, 그립도 신경 써야겠네요. 그럼 dead hang이 좀 익숙해지면 그 다음 단계는 뭔가요? Active hang이라는 것도 있던데요.
네, active hang은 dead hang 상태에서 어깨를 귀에서 멀어지도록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리는 동작, shoulder packing이라고 하죠. 이걸 추가하는 거예요.
어깨를 끌어내린다.
네, 마치 그 어깨뼈를 등 뒤 주머니에 쑥 집어넣는다는 느낌. 그렇게 등 근육의 긴장을 유지하는 거죠. 이건 등하고 코어 근육 강화, 또 자세 개선에 더 효과적이고요. 나중에 턱걸이 같은 거 할 때 기초가 되기도 해요. 보통 사람 운동 채널이나 튀팽쌤 영상에서도 나오죠.
와, active hang은 이름만 들어도 뭔가 더 운동되는 느낌인데요. 그럼 처음 시작할 땐 얼마나 버텨야 할까요?
아, 처음엔 절대 무리하면 안 되고요. 한 십 초. 그 정도로 짧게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보통 여성분들은 한 구십 초, 남성분들은 백이십 초 정도를 목표로 삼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쇠질 연구소 같은 데서요.
구십 초, 백이십 초. 꽤 기네요.
그랬죠. 집에서 문틀 철봉 같은 거 할 때 발이 땅에 닿는다면 무릎을 굽혀서 발을 살짝 앞으로 보내 체중을 실어주면 되고요.
아, 꿀팁이네요. 어, 그리고 중요한 점. 그 특팽쌤 영상에서 봤는데 허리 통증이 있다면 hanging leg raise는 피하는 게 좋다면서요?
아, 네. 정확히 보셨네요.
다리 들 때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다리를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골반이 이렇게 뒤로 기울어지면서 이걸 후방경사라고 하는데 허리 디스크에 압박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무릎을 살짝 굽혀서 복근에 힘주고 버티는 거 있잖아요. 그런 정적인 운동, isometric 운동이 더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야, 오늘 매달리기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알게 됐네요.
네, 정리를 좀 해보면 매달리기는 분명히 척추 감압이나 자세 개선, 악력 강화 같은 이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게 뭐 모든 사람에게 맞는 만능 운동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특히 척추나 어깨에 불안정성이 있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하고요. 정확한 자세, 그러니까 dead hang이나 active hang을 잘 익히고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춰야 하고요.
물론이죠. 통증이 있다면 즉시 멈추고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는 뭐 매일 앉거나 서서 중력의 압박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네, 그렇죠.
어쩌면 하루에 단 일 분, 이 분이라도 이 매달리기를 통해서 의도적으로 몸을 좀 감압시켜주는 시간을 갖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신의 척추 건강과 자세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지 않을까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